형님 뒷다리 뛰면 안 된다고 그러던데?
살짝만 돌아. 여기 있죠? 네. 여기서 돌아. 중심이.
되게 떨떠름하게 보고 계시.
나도 얘기했어 그거?
형님, 나 처음 듣는 소리인데 이거.
얘기했잖아. 이렇게 몸을 더 확 돌리라고.
아, 이건 사이드 할 때 알려줬잖아요, 형님.
나오면서 할 때까지 열리면 안 돼. 근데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안 되고.
아, 이렇게 하는구나.
예.
아, 여기서?
확! 그렇지.
술 드신다.
근데 여기서 여기
무리하지 마.
앞에 오고 앞에 오고 오고 돌고.
나오고.
아, 그렇지. 이렇게.
100km 금방 찍겠네.
그런 자세는 좋아. 그런 자만심 좋아.
잠깐만. 그렇지. 오.
오, 아, 근데 또 아프네, 여기가.
오.
오.
아!
안 돼.
첫 단추를 잘못 낀 거죠?
아, 예.
왜 이런 걸 가르쳤어요? 이렇게 하면 좀 편해지잖아요.
네, 좀 나아요. 예.
여기 힘 빠지잖아요.
예.
그죠?
표정이야 변화무쌍한.
사이드가 아니고 사이드 오버인데 오버를 잘못 생각하고 있던 거예요.
예, 예. 아, 오버핸드 자체를.
예, 딱 이러면
아. 예. 오, 안 아파. 오, 어머, 아!
여기 아프죠?
예, 이제 아파. 아! 아, 예.
여기 아프죠?
아!
이 여기가 잘못된 위치.
아, 아, 이렇게 올리라고 해가지고.
이거보다 올라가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올리면 안 돼. 큰일 나. 큰일 나, 진짜.
난 아닌 것 같은데.